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5월 17일 화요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아이들 하나님을 더욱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8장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이 자유가 연약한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지식이 있는 당신이 우상의 신전에 앉아서 먹는 것을 누가 보면 양심의 거리낌이 있으면서도 용기를 얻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연약한 사람은 당신의 지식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그 형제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이 형제들에게 죄를 지어 그 악한 양심에 상처를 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넘어지게 한다면 나는 내 형제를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을 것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자유가 연약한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지식이 있는 당신의 우상의 신전에 앉아서 먹는 것을 누가 보면 양심의 거리낌이 있으면서도 용기를 얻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연약한 사람은 당신의 지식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그 형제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이 형제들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에 상처를 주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넘어지게 한다면 나는 내 형제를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자유가 연약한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지식이 있는 당신이 우상의 신전에 앉아서 먹는 것을 누가 보면 양심의 거리낌이 있으면서도 용기를 얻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연약한 사람은 당신의 지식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그 형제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이 형제들에게 죄를 지어 그 악한 양심에 상처를 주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넘어지게 한다면 나는 내 형제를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서 이 믿음이, 그 믿음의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믿음이 강한 자들이, 어찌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은 자들이 그 아는 지식, 그 많은 아는 지식을 통해서 그 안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것이 아직 연약한 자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너희가 그것을 자제해라 라는 그러한 말씀, 즉 지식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들을 위해서 너희가 양보하고 품어주기를 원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배경이 어떤 거냐면요. 이 고린도 도시에는 우상을 숭배하는 문화가 많았고 이방 신전에 나아가서 바쳐지는 음식들이 그대로 시장으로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를 믿으면서 새롭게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이러한 고민이 있었어요. 이방 신에게 바쳐진 이 음식을 우리가 먹어도 되는 것인가 라는 이제 그러한 질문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바르게 믿고 건강하게 바른 이제 믿음을 가지고 자라가는 사람들은 이 이방신 우상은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생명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바쳐진 것을 아무리 먹어도 우리의 믿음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그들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도 잘 먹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지 얼마 안 된 그 연약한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처럼 이 이방신에게 바쳐진 것을 먹는다면 그것을 이방신을 제사하는 것 아닌가, 예배하는 것 아닌가라는 질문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러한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너희가 고기를 먹지 않을 수, 꼭 먹지 않아도 된다면 나는 정말 고기를 먹지 않을 거다. 너희도 그들을 위해서, 정말로 그들의 연약한 그 양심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그들의 수준에 맞추어서 너희의 행동을 해라라는 것이죠. 만약에 강도사님이 여러분들이 정말로 보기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기에 옳지, 여러분들의 양심에 느껴지기에, 믿음에 느껴지기에 옳지 않은 그러한 일을 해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한다면, 마음을 어렵게 한다면 강사님이 실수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강사님도 여러분들 앞에서 늘 말과 행동을 조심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나의 모습이, 정말로 나의 어떠한 모습들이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저럴 수 있지라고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것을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들은 말씀들 기억하고 실천해 보면서 그렇게 한번 행해 볼 수 있는, 그렇게 믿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우리 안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먼저 믿은 우리가 정말로 아직 믿음을 갖지 못한 내 세상의 많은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 믿는 우리가 정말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들의 마음에 연약한 부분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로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자유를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